어.
아, 여기 뭐 넣으면? 넣으면 나와요, 넣으면. 아, 네, 넣으면, 넣으면?
나와?
와. 대물, 대물, 이번에. 와, 크다.
잘 나오네, 오늘.
아. 와, 도망갔다! 아이, 개! 아이! 아! 놓쳤네, 아.
쌀쌀하네. 야, 여기다 파, 여기다. 창신, 창신.
어, 날씨 쌀쌀한데, 뭐, 영상이, 에이씨. 이거 차단. 아, 잡았, 잡았다, 이거 확실하다. 낚시가 자세가 막 흔들리잖아. 아, 나 이거, 아, 나 이거, 이거, 이거. 대물이 올라오나? 오, 몇 마리야? 아이,
안 좋네?
아, 이거,
여기 어? 여기서 우경이 형이 딱 와야 되는데. 응? 맞지? 우경이 형 딱 와서 한 마리 못 건드리고 딱 보여주고, 진혁이가 세 마리 이렇게 한번 붙여주고, 우경이 형 빡쳐서 씨발 새끼 꺼져 하고 나가고, 진혁이가 잘 가요 형 하면 되는 거야. 맞지?
형, 이거 드세요. 저 종이, 종이컵 주셨잖아요.
나, 나 여기다 들고 먹어. 아, 거기다 들고 먹어. 여기다 얼른 먹을래?
아니, 여기도 이렇게 종이도 줘. 어, 종이컵에 근데 흙이 쌓여있는데?
어?
흙이 막 쌓여있는데?
응.
안 떨궈요.
아, 떨구지 말라고 하는 거야. 받쳐서 먹으라고. 거기다 먹, 놓고 먹으라는 게 아니라. 아씨, 뭐 하는 거냐, 넌? 떨구지 말라고. 아니.
점심 먹고 출산해? 점심 먹고 출산해?
아, 한번 갔다 와야겠다.
이쪽에서 나가라고 하는.
왜 버려?
또 그 사람들 졌어? 필요 없어. 안 먹는다.
더러워서 안 먹는다.
야, 그냥 여기다 라면 끓여 먹자.
괜찮다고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데.
왼쪽으로 가라고.
야, 얘 여기다 라면 끓이자.
어.
어, 이거 안 돼, 안 돼. 이거 아니야.
네.
야, 근데 오늘은 솔직히, 야, 오늘, 오늘 같은 날은,
얘기를 끼는데 손이
손이 떨려요, 원래.
야, 오늘 같은 날은 저 바다로 갔어야 돼.
구데기 조그만 거 좀 그렇게 했으면.
음.
바닷가 언제 가요, 우리?
바닷가 한번 가야 되는데.
언제가 오늘 갔으면, 내가 오늘 갔으면은 갈라 그랬는데.
출발할 거야?
야, 한 돈천짜리 중고 사왔으면은 그 괜찮은 거 갖고 오는데, 아, 동규 새끼가 자꾸 갖고 와라 그래가지고.
오.
수리비만 얼마 들어가는 거야?
<laughs> 아, 우리 빠졌어, 저기 들어갔어.
야, 이거 저기 끌 갔다가 안 뚫어도 되겠네.
들어가. 빨리 해. 지렁이 씨발 아까워.
껴.
어?
여기 형.
지렁이 아깝다고.
형 여기 넣어서 먹을까?
먹어. 너 씨발 안 먹으면 얘기했어.
네? 이게 오토바이예요, 형?
응. 일주일만 더.
음. 약간 트랜스포머 느낌인데요, 형?
오.
이게 좀 필요하면 안 좋아. 이거 너 이런 거 처음 보지?
저요?
어, 물수제비.
저 어릴 때만 해도 이, 어?
아니, 아니, 지금 얘네가 이러는 거.
그래?
응. 얘네는 물만 보면 이거야.
형, 형들이 이러는 모습 볼
얼음 안 넣네.
뭐야?
때마다 저.
야, 백만 개 때. 이거 내가 이십 개 못 튀기면은,
야, 이거 보글보글 안 끓어. 그냥 넣어, 그냥.
간다, 바로.
어.
수제비기, 씨발, 십 년을 달려고 샀는데, 이걸, 말이 안 돼.
얼음 때문에.
야, 수제비 개도 있어.
오, 갔다 가서.
오!
야, 그만하자.
힘들어서 저러는 거야.
나는 오르, 오르락내리락이 힘들어서 못하겠다.
김치 없어?
예, 김치 없어.
뚜껑을 덮을까요?
뚜껑 뚜껑 닦아야 될 텐데? 괜찮겠냐?
아, 그렇구나.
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그냥 깠는지.
나오나요, 여기?
나오지.
이게 왜 이렇게 힘들게 뚫었냐면 너무 좁게 뚫어서 그런 거야. 좀 크게 크게 좀 처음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지.
아, 그래?
안 하기 싫어가지고.
이거 하루 종일 걸려, 하루 종일.
아, 좀 오바 좀 하지 마라 좀.
아, 진짜로요.
형이 얼음 안 뚫어봤니?
아니, 진짜로 형 하루 종일 걸렸어. 이거, 이거만 삼십 분 넘게, 삼십 분 넘게 했어요. 진짜. 지원이 형이.
아니 근데 그림이 안 나와. 뽀글뽀글하질 않아가지고.
먹어요?
뭐 돼 이제? 작업 다 된 거야? 진짜 거기다 처먹으려고? 진짜 여기 떡밥그릇에다 처먹으라고 나를?
빨리 종이컵 달라고.
야 이거 뭐 종이컵도 뭐 상태가, 야 이거 뭐 지금 그래서 나도
밑에 거 써요. 이 년밖에 안 됐어.
형, 여기 깨끗한 거
아, 그
어 깨끗.
드리에요.
깨끗한 거 왜 안 주는 거야, 이씨. 아.
새끼야, 삼 년 된 거부터 순서대로 풀어. 이 씨발 미친놈 새끼가. 새 거를 풀어. 아니, 나 이거 먹을 거라고. 왜 이래, 자꾸.
아, 좀 상관없어.
음
뽀글인데, 완전.
아니야, 딱 잘 익었어.
오모조물, 오모조물 맛 좋은 라면. 후루짝짝, 후루짝짝 맛 좋은 라면.
잘 익었지? 뭐 하라는 거야 지금 쓰레기통을 찾아서.
커피 먹고 해, 커피 먹고 이거.
이게 무슨 얘기가 아니야.
아니, 좀, 씨, 분리해가지고 다니라고.
야, 너 무광도 칠할 수 있어, 무광?
이걸, 뭐, 이걸로 뭔가?
아니, 블랙 무광.
되죠.
그냥 냄비나 들고 다녀. 씨. <laughs> 일부러 그런 거지? 뽀글이 해 먹으려고. 갑시다.